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나스닥 시황에 대해 설명드리면서 전반적으로 시장의 분위기가 우중충하게 움직이며 보합권에서 끝난 가운데 빅테크 기업들은 나름 그래도 분위기가 괜찮았던 이유, 그리고 엔비디아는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크게 주가가 오르며 신고가를 경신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도록 하고요. 또 채권 가격은 왜 이렇게 하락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끝까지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께 공지사항 하나 전해드리자면요. 저는 오늘 밤 11시에서 11시 20분 사이에 멤버십 게시물을 올리면서 매매할 만한 게 있다면 매매도 같이 병행할 예정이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장중시장 분석과 매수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시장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주식 다 팔고 엔비디아만 샀다 라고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S&P 500에 속한 종목 중 하락한 기업이 무려 419개나 됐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와 빅테크의 힘으로 증시는 보합권에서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요. 자, 그럼 왜 이렇게 됐냐? 결국 제가 어제 올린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트럼프의 당선이 유력해지며 벌어진 현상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미국 대선의 판도를 보면 트럼프가 주요 경합 지역에서 전부 다 우세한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것에 더해 상원과 하원은 그래도 민주당과 공화당이 각각 하나씩 가져갈 것으로 봤는데 이제는 상원과 하원 모두 공화당이 싹쓸이할 것 같다는 이른바 레드 웨이브 전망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이 부분에서 한 가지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부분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요. 사실 주식시장이 제일 원하는 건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어느 한쪽이 너무 모든 걸 다 가져가지 않고 적당히 나눠 먹으면서 어느 정도 균형만 맞춰주고 급진적인 정책이 나오지 않는 걸 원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급진적인 정책이 튀어나올 확률이 높아지니까 그에 대한 불안함을 어제 시장에선 반영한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경우 법인세 인하는 시장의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겠지만 관세 인상은 부정적으로 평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부분 때문에 채권 가격도 크게 하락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세를 인상하면 인플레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걱정이 있고 또 기업들의 법인세를 인하한다면 그만큼 줄어든 세수를 채권 발행을 통해 메꿀 것이라는 걱정이 생기니까요. 근데 이제 이쯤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덧붙이자면 단기적인 노이즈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반대로 민주당 해리스의 대통령 당선이 유력한 상황이라면 민주당이 상하원을 다 먹는다면 그건 주식과 채권이 좋을까? 라고 생각해보면 답이 딱 나와요. 이때는 또 해리스의 법인세 인상 공약과 갖가지 증세 정책들과 복지 남발 등으로 인해 주식과 채권 모두 큰 타격을 받을 확률이 높겠죠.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기울든 정치적인 요소에 의한 변동성은 당분간 있을 수밖에 없다는 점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S&P 500에 속한 기업 중에 하락한 기업이 419개나 되는 우중충한 상황에서 그래도 빅테크와 엔비디아가 좋은 모습을 보였던 이유를 보자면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빅테크 기업들의 특성상 트럼프의 관세 인상에 비교적 자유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비교적 타격을 덜 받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관세라는 게 결국 상품에 매겨지는 거잖아요. 근데 빅테크 기업들은 다 테크 기업이고 소프트웨어 기업이죠. 물론 하드웨어 제품을 팔기도 하지만 그래도 소프트웨어에서 나오는 이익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관세 인상의 타격을 전혀 안 받는다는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비교적 잘 버틸 수 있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어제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도 나름 잘 버텨주는 모습을 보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엔비디아는 왜 이렇게 많이 올랐냐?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영상에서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이제는 엔비디아를 바라보는 시장의 심리가 확실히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주가가 140불 최고점에 도달한 똑같은 상황이어도 지난 6월 당시에 140불을 바라보는 시장의 심리와 지금 140불을 바라보는 시장의 심리가 달라졌습니다. 6월까지만 해도 굉장히 불안해 보이고 위태로워 보이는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들 엔비디아 140불을 수긍하는 분위기예요. 이후 엔비디아가 계속해서 실적으로 증명하기도 했고 또 얼마 전에 TSMC의 실적을 통해서도 엔비디아의 실적은 계속 좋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게 확인됐기 때문에 역사적 최고점을 경신했음에도 불구하고 현 시점 가장 안전한 주식이라는 인식이 시장에 퍼져 있는 거죠. 그래서 어제도 다른 주식들은 다 하락하는 와중에 엔비디아로만 모든 매수세가 몰리며 강하게 상승할 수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어제 시황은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멤버십 게시물을 11시에서 11시 20분 사이에 올리고 매매할 만한 게 있다면 또 매수에 들어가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장중시황 분석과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